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A급 키로수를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업로드를 했던 차량이랑 동일한 모델의 차량입니다. 근데 차량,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음, 얼마 전에 올린 어, 그 차량보다 이제 디자인적으로 좀 더 업그레이드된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차량 키로수가 준신차급 키로수를 갖고 있어요. 근데 금액은 준신차급 금액이 아닌 중고 가격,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에 보이는 자, 폭스바겐의 더뉴 파사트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칠 세대 이 점 영 티에스아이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점 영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와, 키로수가 엄청 좋습니다. 일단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칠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는 교환 부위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서 다 검사를 해봤는데 미세누유랑 불량 있는 부분들도 일체 없습니다. 엄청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키로수가 엄청 좋잖아요. 지금 현재 어, 십팔 년식, 십팔 년식이면 한 칠 년 정도 주행을 한 거예요. 칠 년 정도 주행을 했는데 근데 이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죠. 그러면은 일 년에 거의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네, 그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은 거예요. 삼천에서 이천 킬로미터 정도, 이천에서 삼천 킬로미터 정도, 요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은 엄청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금액 상당히 좋습니다. 천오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자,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차량의 컬러는 인기 많은 자, 블랙 바디로, 자, 블랙 컬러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은 전면부 깔끔하죠. 지금 차량은 야외에 주차가 되어 있다 보니까 눈이 살짝 맞은 흔적은 보여지고 있지만 원판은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차량은 전에 이제 촬영했던 차량보다 연식이 더 올라갔기 때문에 옵션도 더 좋아졌습니다. 이 차량은 앞에 이제 레이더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adaptive cruise control, 차간거리를 조정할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도 영상으로 쭉 비춰드리면요. 외판 측면부 컨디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부터 해서 전체적인 외판 보고 계시는데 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눈을 맞았던 흔적은 살짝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원판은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원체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어, 외관이랑 실내 컨디션, 전체적인 성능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 앞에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네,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아쉽게도 약간의 휠 스크래치들은 중간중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뒤에, 자, 뒤로 넘어와서, 자, 뒤쪽 휠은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음, 뒤에는 앞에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잔여량 짱짱하고요. 뒤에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거의 뭐 신품급에 가까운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문콕은 좀 보여주고 있어요. 이쪽 뒤쪽 휀다 쪽에 이거는 차주분의 음, 부주의보다도 옆에 있는 차주분, 옆에 주차되어 있는 차주분의 부주의로 인해서 문콕은 좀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 중고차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문콕은 어떻게 피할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위쪽에는 여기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뒤에 후면부 넘어와서, 자, 뒤쪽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릴 건데요. 자, 뒤쪽도 상당히 어, 깔끔하게 빠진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도 전체적인 컨디션 상당히 우수하고요. 주변 배경이 보이실 정도로 광 상태가 너무 잘 살아있죠. 자, 그리고 트렁크 안쪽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파사트 차량은 이 트렁크 공간이 넓다는 거죠. 상당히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트를 씌워서 내장재를 보호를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 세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트렁크 공간이 넓게 빠지면은 어, 이제 뒷좌석 이 열 공간이 좀 작게 빠진 차량들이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또 장점이 뒷좌석 공간입니다. 뒷좌석이 엄청 넓어요. 웬만한 long body 차량 부럽지 않을 만큼의 뒷좌석이 상당히 넓게 제원이 잘 빠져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은 운전석 측면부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쪽도 아우, 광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색감도 좋습니다. 자, 제가 진짜 어, 열심히 선별해서 와, 어떤 차량이 좋을까 고민 끝에 이 차량 거르고 저 차량 거르고 하면서 어, 너무 괜찮은 스펙이 나와 있어 차량을 준비했는데 어, 지금 보고 있는데도 너무 좋습니다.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음, 앞에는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자, 뒤에는 아쉽게도 이 테두리 부분에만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판 보고 있는데, 음, 여기도 아쉽게도 이쪽에만 문콕은 살짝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조수석 시트 영상으로 쭉 비춰드리면요. 와, 엄청 깨끗하죠. 자, 보시면은 시트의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색감부터 해서 오, 반짝반짝해요. 이 가죽면에 광이 날 정도로 번들번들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준신품급 컨디션이라고 볼 수 있고요. 키로수가 짧은 만큼 일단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우수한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 시트는 메모리 시트고요. 자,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은 메모리, 조수석은 전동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전체적인 내장재 컨디션도 한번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자, 센터 fascia 쪽부터 해서 여기 대시보드 라인들 쭉 보시면은 자, 시트만 좋은 게 아니죠. 전체적으로 상태 우수합니다. 대시보드 위쪽 가죽 상태부터 해서 이 핸들 가죽 상태도, 핸들은 거의 뭐 신품 수준이에요. 엄청 반짝반짝 맨들맨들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내장재들도 좋습니다. 네, 깔끔해요. 천장도 지금 확인하고 있는데 어우, 상당히 우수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이만 오천사백칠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키 배터리가 살짝 부족하다고 나오는데 키 배터리는 교체를 한 상태에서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요. 핸들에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있죠. 차간거리 조절 가능한 버튼 이쪽에 가운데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죠. 그리고 좌측에는 이렇게 차량의 전방 후방 감지 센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부터 해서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어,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쪽에 시가잭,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 기아봉 좌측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 뒤쪽에는 컵홀더 두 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어, 억스잭, 그리고 시가잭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어, 이씨엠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자, 블랙박스도 앞뒤 두 채널이에요. 어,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 이쪽에 후방 블랙박스 카메라 있고요. 자, 그리고 상단부로 보시면은 밖에서 보여드렸던, 어, 썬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라인드는 수동 방식으로 이렇게 빠르고 빠르게 열고 닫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는 여기 보시면 스크롤이 있어요. 요걸 이렇게 돌리면요, 이런 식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부드럽게 잘 열리죠. 닫힐 때도 부드럽게 닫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와, 뒷좌석 시트 <laughs> 컨디션이 어, 앞좌석보다 더 좋아요. 뒤에는 거의 뭐 앞에도 마찬가지였지만 뒤에도 그렇고 비닐만 씌워 놓으면은 그냥 신품이라고 하고 갖다 팔아도 될 정도로 엄청 깔끔합니다. 뒤에는 아예 이용을 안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실내 컨디션은 외관에는 이제 아무래도 주차하시면서 문콕은 조금 생겼던 것 같은데 실내는 그냥 새 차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준신차급 컨디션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엄청 쾌적하고요. 자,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랑 후석에 열선 기능 이렇게 자, 삼 단으로 조정 가능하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컵홀더 두 개, 그리고 자그마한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 가운데 락을 풀면은 뒤로 이제 뒤에 트렁크 공간 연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깜빡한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자, 보여드리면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어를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네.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안쪽으로 좀 쭉 비춰드리면요, 트렁크랑 이제 연결되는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큰 짐도 긴 짐도 무리 없이 실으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적으로 전체적인 내장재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후석도 앞좌석 못지않게 엄청 쾌적하죠. 오염되어 있는 부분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엄청 깔끔하고요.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 외관 그리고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